지난 시간까지 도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특별한 유형의 함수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함수의 실수배, 합, 차, 곱의 미분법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예요. 두 함수 fx와 gx가 미분 가능할 때 cfx는 미분을 하게 되면 cf'x라고 정리해 줄 수 있고 fx 플러스 gx를 미분하면 f'x 플러스 마이너스 g'x라고 해줄 수 있고 두 fx와 gx를 곱했을 때는 f'x, gx 앞 미분 뒤에 그대로 플러스 fx g' 앞 그대로 뒤 미분이라고 해줄 수 있겠죠. 세 개의 함수를 곱했을 때는 f'x, gx, hx는 그대로 더하기 fx 그대로 중간 f'x 뒤 hx는 그대로 fx, gx는 그대로 h'x를 해주면 되겠죠. 하나씩 증명으로 들어가 볼게요. Y를 미분을 하면 극한을 씌워줄 수 있겠죠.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c fx 플러스 h 마이너스 c fx가 되겠죠. 이때 요 c가 둘 다 공통이기 때문에 공통을 묶어줄 수 있겠죠. 그러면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c 밖으로 묶어주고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되겠죠. 극한을 성질해서 이 c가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겠죠. C 곱하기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라고 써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c 곱하기 이 값은 어떻게 된다? f'x라고 써줄 수 있겠죠. 따라서 c 곱하기 f'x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합차를 볼 건데 첫 번째 우리가 합을 먼저 볼게요. Y는 fx 플러스 gx일 때를 볼게요. Y'은 극한 h가 0으로 갈 때 요 값이 한 덩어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h분의 fx 플러스 h 플러스 gx 플러스 h 마이너스 구별 지을게요. Fx 플러스 gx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 값을 전개하게 되면 극한 h가 0으로 할 때 여기에서 나눠서 바로 써버릴게요. Fx 플러스 h 요 값을 전개하면 마이너스 fx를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죠. 더하기 gx 플러스 h 여기와 얘를 전개하면 마이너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gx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쪼개줄 수 있겠죠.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플러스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가 되겠죠. 얘는 도함수 f'x로 정의될 수 있고 얘는 g'x로 정의될 수 있죠. 그래서 플러스 x가 되겠죠. 자, f'x 플러스 g'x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번엔 뺄셈이에요. y는 fx 마이너스 gx예요. 이 값은 fx 플러스 마이너스 1 gx나 같게 되겠죠. 그럼 이 값은 첫 번째 앞에서 배웠던 상수함수 의미나 같은 거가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덧셈 의미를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럼 얘가 정의를 해주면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플러스 마이너스 1 gx 플러스 h 이렇게 묶어주죠. 마이너스 파랑새로 표시할게요. Fx 플러스 마이너스 1 gx가 되겠죠. 그래서 쪼개어서 나눠주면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바로 쪼갤게요. Fx 플러스 h 여기 마이너스 fx 더하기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현재 여기까지는 얘랑 비슷하죠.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공통이니까 마이너스 1 써주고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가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은 f prime x가 되는 거고 이 값은 더하기 상수항은 그대로 써주고 g prime x가 되겠네요. 풀어주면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가 되겠죠. 그러면 fx와 gx 합차도 각각으로 미분을 한 거나 같게 되겠죠. 성립이 되죠.
이번에는 곱셈이에요. 바로 들어갈게요. Y'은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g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gx가 되겠어요. 우리가 이차함수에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줄 때 합차를 해줬던 거랑 똑같은 방법을 이용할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 경우 gx 플러스 h와 fx를 양변에다 곱해줄 거예요. 더하고 빼주는 것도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극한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x 플러스 h gx 플러스 h 여기에 이 두 개의 곱을 빼고 더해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fx gx 플러스 h 뺐기 때문에 더해줘야겠죠? Fx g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gx 이 값은 빼고 더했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이 식하고 같게 되겠죠. 여기에서 두 개씩 묶어줄 거예요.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여기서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한 묶음으로 나눠줄 수 있겠죠? 바로 이 첫 번째 묶음에서 공통이 gx이기 때문에 묶어줄게요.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더하기 gx 플러스 h 더하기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두 번째에서는 fx가 공통이니까 fx를 먼저 써주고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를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쪼개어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곱하기 극한 h가 0으로 갈 때 gx 플러스 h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극한 h가 0으로 갈 때 fx 곱하기 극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가 되겠죠. 요 값은 f'x가 되겠죠. 이 h 대신에 0을 집어넣었더니 얘는 그대로 fx가 되는 거고 더하기 이 값은 h가 적용되는 게 없기 때문에 상상처럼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Fx 이 값은 g'(x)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따라서 f'(x gx) 더하기 fx g'(x로 성립이 된다는 거죠. 문제를 볼게요. 함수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5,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대해서 f'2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첫 번째 fx의 도함수를 먼저 구해줘야겠죠. 이 값이 fx, gx 공식을 이용을 해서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5를 미분하고 뒤에는 그대로 더하기 앞에 미분, 뒤에 미분 이렇게 해줄 수 있겠죠. 각각 합차를 이용한 거나 같겠죠. Fx 더하기 gx. 바로 미분하면 x의 세제곱을 미분했더니 3x의 제곱이 되죠. 상수항을 미분하면 0이기 때문에 써주지 않아도 돼요. 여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x의 세제곱 플러스 5, 이 값도 미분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x의 제곱을 미분했더니 2x, 상수항을 미분한 0이니까 써주지 않았어요. 전개해주면 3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x의 4제곱 플러스 10x가 되겠네요. 그러면 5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10x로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f'1이에요. 그럼 x자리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되겠죠. 5 곱하기 1 마이너스 3 곱하기 1 플러스 10 곱하기 1이에요. 그러면 5 빼기 3 더하기 10이니까 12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세 개의 함수인데 이 값을 하나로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줘 버리면 여기에서 y'은 앞 미분 뒤에 그대로 더하기 앞 그대로 뒷 미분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이 fx, gx 자리니까 얘를 미분하면 f'x, gx 더하기 fx, g'x가 요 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전개를 해주면 이렇게 전개를 하게 되겠죠. 요 값에 묶어주고 hx 더하기 이 값 그대로 써줘 버리면 여기에다가 fx, gx, h'x가 되겠어요. 이 식은 분배 법칙을 해주면 f'x, gx hx 더하기 fx g'x hx 더하기 fx gx h'x가 되겠죠. 이 식이 정리가 되겠죠. 그럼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요 식도 여기가 fx인 거고 gx, hx가 되겠어요. 그럼 첫 번째 x의 제곱 플러스 3 미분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3은 그대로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미분 2x 플러스 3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그대로 2x 플러스 3을 미분할게요. 바로 미분해주면 여기가 2x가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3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3 미분하면 1이 되겠죠. 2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미분했더니 2가 됐어요. 이 값 여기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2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죠. 곱하기 2x를 곱해버리면 4x의 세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마이너스 6x가 되는 거고 더하기 이 식을 전개를 해버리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더하기 이 식을 전개했더니 x의 세제곱일 때 곱하기 2니까 2x의 세제곱 이렇게 여기가 1이기 때문에 여기 잠깐 글씨가 애매모호하게 써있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 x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2를 하니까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3x에다가 2를 곱하니까 6x 마이너스 3에다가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차수가 큰 차수 3차부터 정리를 해보면 8x의 세제곱 이번에는 2x의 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얘하고 이거 지워지죠. 더하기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x가 지워지고 플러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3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 값을 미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8x의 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이 되겠네요.
정리해 볼게요. 두 함수 fx와 gx가 미분 가능할 때 cfx는 cf'x가 되는 거고, 합을 두 함수 fx와 gx 합차를 해주면 각각으로 미분되어서 합차를 해줘도 되는 거고, 곱일 때는 앞 미분 뒤에 그대로 더하기 앞 그대로 뒤에 미분이 되는 거고, 세 개의 곱을 해줬을 때는 앞 미분 중간 끝 그대로 더하기 앞 그대로 중간 미분 끝 그대로 더하기 앞 중간 그대로 끝 미분 해줄 수 있겠네요. 총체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X 증분분의 Y 증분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값을 A로 놨고 이 함수값을 FA로 놨어요. 이 값을 B로 놨고 이 함수값을 FB로 놨을 때 여기에서 여기 B 빼기 A를 델타 X로 둔 거고 FB 빼기 FA를 델타 Y로 놨어요. 그랬을 때 델타 X분의 델타 Y는 B-A분의 FB-FA가 되겠죠. 이게 평균 변화율이죠. 이때 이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B 자리에 A 플러스 델타 X로 표현해서 이렇게 델타 X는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가 되겠죠. 이 값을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데 평균 변화율에다 극한값을 씌웠더니 극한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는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가 됐죠. 이때를 단순한 기호로 F'A라는 특별한 값 X는 A에서 미분계수가 F'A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런 여러 함수 F'A가 모아져서 새로운 도함수 F'X가 생성이 됐죠. 이 F'X에 대한 계산식을 해봤더니 Y는 X의 N을 미분했더니 이 N이 앞으로 내려오고 X의 N-1이다. 또 특별한 유형 두 함수가 미분했더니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걸 우리까지 지금까지 배웠어요. 이 부분 우리 친구들이 증명할 수 있어야 하는 거고 총괄적으로 전체적으로 한눈에 백지에다가 정리하는 연습 꼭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